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각 시대마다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죄에 빠진 백성들을 회개시키기도 하고 절망과 좌절에 몸부림치는 백성들에게 커다란 위로와 소망이 되기도 했습니다. 백성들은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장차 도래할 메시아 시대에 대한 영광스러운 비전을 가슴에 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약 400년 동안 이스라엘의 하나님 말씀이 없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 400여 년 동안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암흑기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말씀이 끊어지면 그때부터 영적인 암흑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주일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 말합니다. 아이고, 허구한 날 드리는 예배 하루쯤 빠지면 어떡합니까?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한 주일쯤 빠지면 어떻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육신이 밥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영혼은 하나님 말씀을 먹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끊어지면 곧장 우리 영혼의 암흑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400여 년 동안 이스라엘은 바사, 헬라, 애굽, 수리아 같은 외세의 지배 아래 끊임없이 시달리게 되었고 결국에 가서는 로마의 식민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백성들은 좌절하고 절망했습니다. 그들 마음속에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 더 커졌습니다. 그러나 메시아의 도래를 알리는 선지자의 외침은 400년 동안 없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 400여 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침묵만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영적으로 심히 목말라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오랜 침묵을 깨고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의 외침입니다. 그 소리가 잠자는 이스라엘을 깨웠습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백성들의 영혼을 뒤흔들었습니다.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듣고 세례 요한이 있는 유대의 광야로 광야로 모여들었습니다. 말씀에 목말랐던 이스라엘에게 세례 요한의 외침은 시원한 생수와 같았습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울려 퍼지는 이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백성들은 거친 광야도 마다하지 않고 세례 요한에게로 찾아왔습니다. 세례 요한이 거하던 유대 광야는 사해 서쪽에 널리 펼쳐져 있는 황무지였습니다. 그곳은 가파른 암벽과 큰 바위와 모래로 이루어졌고 군데군데 잡풀만 눈에 띄고 더러는 뱀이 기어다니는 그야말로 황무지였습니다. 이처럼 험한 광야였지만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듣고 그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을 지어 찾아왔습니다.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그에게 나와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자기의 죄를 자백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말씀을 선포하던 곳은 험난한 광야였지만 사람들은 그곳에 인산인해로 모여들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모습이 바로 이 광야와 같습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이 웅장하지도 않습니다. 시설이 좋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도 세례 요한 때와 같은 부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흥을 정말로 갈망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 시대에 사람들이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광야로 광야로 찾아온 것처럼 오늘날 영적으로 황폐한 이 시대에 영적으로 목마른 영혼들이 우리 교회에 모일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참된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의 출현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말라기 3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그가 네 앞에서 준비할 것이요.
이사야 40장 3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의복으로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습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의 예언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낙타 털옷과 가죽띠 하면 생각나는 구약의 인물 누가 있습니까? 바로 엘리야입니다. 열왕기하 1장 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엘리야는 구약을 대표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이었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리야 선지자를 크게 존경하고 있었는데 바로 세례 요한이 구약시대의 엘리야와 같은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신약시대의 엘리야로 세례 요한을 보내신 겁니다. 이 사실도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말라기 4장 5절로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고 침묵이 계속되는 영적인 암흑기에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회개시킬 것을 이미 400여 년 전에 말라기의 선지자가 예언한 것입니다. 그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출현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먼저 세례 요한을 보내셔서 그 길을 닦아놓도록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예수님의 예고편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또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음식으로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거룩한 삶을 보여줍니다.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당시 수도였던 예루살렘에 살면서 로마 정부와 손을 잡고 좋은 옷을 입고 기름진 음식을 먹으며 화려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서 멀리 떠나 율법주의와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근본 정신인 사랑은 다 제껴놓고 자기들이 정한 장로들의 전통을 가지고 백성들을 정죄하고 꾸짖고 억압했습니다. 또 그들은 참된 제사의 의미는 상실한 채 형식적으로 종교의식을 집행하기 위해서 성전에서 소와 양을 팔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이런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랐습니다. 예루살렘의 종교인들이 호의호식하고 있을 때, 백성들 위해 군림하고 있을 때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가장 가난한 음식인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백성들과 애환을 함께했습니다. 그가 먹었던 메뚜기와 석청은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음식이지만 정결한 음식이었습니다. 레위기에 보면 음식에 관한 규례가 나옵니다. 먹어도 되는 음식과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구분하고 있는데 메뚜기는 정결한 음식이므로 먹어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석청은 광야의 바위 틈에서 만들어진 야생 벌꿀을 말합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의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리 세속적인 생활을 거부하고 호의호식하는 생활을 거부한 채 광야에 생활하면서도 정결한 음식만 먹으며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거룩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거룩의 참된 의미는 구별입니다. 거룩하다는 말은 구별됐다는 뜻입니다. 세례 요한이 당시의 세속적인 종교인들과 구별됐던 것처럼 오늘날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돼야 합니다. 성도의 삶은 세상 사람들의 삶과는 달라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세상 사람과는 분명히 달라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어디가 달라도 달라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부정부패하고 똑같이 술 마시고 똑같이 방탕하면서 세상의 소금이 될 수 없습니다. 세상의 빛이 될 수 없습니다. 왜 오늘날 기독교가 사회로부터 비난을 받습니까?
왜 오늘날 기독교가 개독교라는 소리까지 듣게 됐습니까? 물론 그 배후에는 한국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관계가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 배후에 틀림없이 마귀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책임이 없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뭔가 다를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데 겪어보니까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를 우습게 보는 것입니다. 교인이라고 해서 거래를 해봤더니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 더 못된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멸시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분리돼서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살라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세상 한복판에 살면서도 세상과 섞이지 말아야 합니다. 물과 기름은 아무리 한 병에 섞어 놓아도 금방 구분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물은 아래로 가라앉고 기름은 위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 구별된 삶입니다. 우리는 세상 한가운데 살면서도 세상 사람과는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부정부패를 멀리하십시오. 술 취함과 방탕함을 멀리하십시오. 하나님처럼 구별되고 거룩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사람들은 항상 어떤 방법을 찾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세례 요한처럼 구별된 사람을 찾으십니다. 세례 요한처럼 세속과 구별돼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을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럼 여러분, 세상 사람과 구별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례 요한은 이처럼 광야에서 거룩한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회개라는 말을 헬라어로 메타노에라고 합니다. 이 말은 메타라는 말과 노에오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메타는 바꾸다는 뜻이고 노에오는 생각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메타노에오는 생각을 바꾸다, 마음을 바꾸다 그런 뜻입니다. 즉 마음을 바꿔먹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회개는 후회와는 다릅니다. 후회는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는 데 그칩니다. 그러나 회개는 거기에 머물지 않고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길을 가다가 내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후회입니다. 아, 내가 지금 길을 잘못 들었구나. 깨닫는데 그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길을 잘못 들었으면 180도 방향을 바꾸어서 제자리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회개에는 반드시 마음의 변화가 뒤따릅니다. 회개했다고 하고 마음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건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선악을 판단하는 보좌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다 그 보좌가 있습니다. 그 마음의 보좌에 누가 앉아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마음의 보좌에 자기 자신을 앉혀놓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인생의 주인이 돼서 좋다, 나쁘다, 선하다, 악하다를 자기 기준대로 판단합니다. 자기 마음에 맞으면 선하다고 말하고 제 마음에 조금이라도 거슬리면 악하다고 비난합니다. 자기가 선악 판단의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사고입니다. 바로 이것이 근원적인 죄입니다. 여러분, 본래 우리의 주인이 누굽니까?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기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그 보좌에서 내쫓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하다, 악하다, 좋다, 나쁘다를 자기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자기가 온 우주의 기준인 것처럼 생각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지은 원죄가 바로 이겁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고 자기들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앉으셔야 될 보좌에 자기들을 앉힌 것입니다. 그때부터 인간은 생각하는 것이 다 죄요, 입으로 말하는 것이 다 죄요, 삶으로 행동하는 것이 다 죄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철저하게 이기적이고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고 철저하게 세속적인 기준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절대로 여러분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주인이 될 만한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런 여러분, 인생을 살아본 사람들은 다 알 것입니다. 내 마음이 정말 내 뜻대로 됩니까? 내 마음 나도 모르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인간의 삶에 이렇게 죄와 세속이 가득하고 미움과 저주가 가득하고 허무와 절망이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회개란 이 마음의 보좌에서 나는 내려오고 그 자리를 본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되돌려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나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진정한 회개입니다. 이것이 먼저 되지 않은 채 하나님, 어젯밤 술 마신 거 잘못했어요. 어제 거짓말한 거 잘못했어요. 남을 미워한 거 잘못했어요. 방탕한 거 잘못했어요. 아무리 입으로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마음의 보좌에 자기가 앉아 있으면서 사소하게 잘못된 것을 늘어놓아 봐야 그것은 후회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마음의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마음의 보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고 마음의 태도를 180도 바꾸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이렇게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의 마음속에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의 보좌에 내 스스로 앉아있을 때는 절대로 마음의 평안이 오지 않습니다. 늘 불안합니다. 늘 걱정합니다. 늘 두렵습니다. 마음의 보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섬기고 살 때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 진정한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천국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불완전한 인간이 다스리는 곳은 결코 천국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을 유토피아로 바꾸겠다고 과학기술을 연구하기도 하고 법과 제도를 바꿔보기도 하고 지도자를 바꿔보기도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어렵고 여전히 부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수천 년이 흘렀어도 여전히 세상은 부패하고 여전히 세상은 살기 어렵고 여전히 죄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 자체가 불완전한데 불완전한 인간이 만든 제도, 불완전한 인간이 만드는 사회가 완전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 천국입니다. 완전한 하나님이 완전히 다스리는 곳에 진정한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눈에 보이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리실 때 내 마음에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의 보좌에서 내려오고 그 보좌에 하나님을 모시면 내 마음이 천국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내 마음속에 언제나 기쁨이 샘솟는 것입니다. 인생의 폭풍과 몰아치고 비바람이 불어도 내 마음 한가운데는 언제나 잔잔한 물가와 같이 평화로운 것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서 무거운 죄짐을 다 벗어버리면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과 동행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의 심령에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천국이 임하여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의 보좌에 하나님을 모시고 여러분 마음속에 천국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시 세례 요한의 영향력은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과 교만의 염증을 느낀 백성들은 400여 년 만에 나타난 진실한 선지자에게 줄을 지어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은 혹시 요한이 구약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가 아닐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기 역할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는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시종일관 겸손했습니다. 보통 세례 요한 정도의 인기와 명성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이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온 백성이 다 자기를 존경합니다. 심지어 자기를 메시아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목에 힘을 주고 자기를 과시할 만하지 않습니까? 아, 내가 이 정도다. 어디 가든지 환영을 받고 사람들이 다 박수를 쳐주고 사람들이 다 자기를 섬기면 스스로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당시에는 주인이 밖에 외출하고 집으로 돌아오면 종이 허리를 굽혀서 주인의 신발끈을 풀어드렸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말하기를 자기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는 예수님의 종이 되기에도 부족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자기가 베풀고 있는 물세례는 장차 예수님께서 주실 성령 세례의 맛보기에 불과하다고 자기를 철저하게 낮췄습니다. 그는 자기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 자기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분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세례 요한의 이 태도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인기를 얻기 위해서는 자기를 홍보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권력을 얻기 위해서는 자기가 한 업적을 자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종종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앞에 나서서 이름 나는 일에는 경쟁적으로 하려고 하지만 이름 드러나지 않는 굳은 일은 서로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위선이지 하나님께 드리는 봉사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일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이름을 내고 우리의 의를 드러내는 것을 절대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일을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 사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여러분 따라해 주시랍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세례 요한은 백성들에게 큰 인기와 존경을 받고 있으면서도 철저하게 자기를 감추고 오직 예수님만 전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례 요한의 이름이 아주 낮아진 것이 아닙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를 철저하게 낮추자 예수님이 그를 높여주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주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교회에서 봉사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 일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미리 보내신 선지자입니다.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비록 험한 광야에서 세례를 베풀었지만 그의 메시지를 듣기 위해 이스라엘 전역에서 사람들이 줄을 지어 찾아왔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의 외부적인 환경이 비록 광야와 같지만 우리 교회에도 세례 요한 때와 같은 진정한 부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회개의 메시지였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회개가 절실한 시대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내 마음의 보좌에서 내려와서 그 자리에 본래 주인이신 하나님을 모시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 엄청난 명성을 가지고 있었지만 주님 앞에서 철저하게 자신을 낮췄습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나를 드러내길 원하고 사람들이 나를 더 알아주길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고 주님 앞에서 철저하게 낮아진 자세로 봉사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몰라줘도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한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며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주의 길을 준비한 것처럼 우리도 이 광야와 같은 환경에서 묵묵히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마음의 보좌에 주님을 모셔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오직 주님만 높이고 오직 주님만 자랑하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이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